독학 일본어 초급 5. 오늘은 가능형 그리고 そうだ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사실은 우리 지난 시간에 대한 약간 시리즈거든요. 가능형도 우리가 이미 배웠고, 그쵸? そうだ도 배웠는데 이 두 개를 또 합치면 또 헷갈려요. 그래서 한번 다뤄볼게요. 자, 일단 복습. 가능형. 우리가 배운 거, 우리가 초급 4에서 배웠던 가능형은 사실 두 가지 버전이 있었죠. 첫 번째는 우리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것처럼 동사를 그 형태를 아예 바꾸는 버전. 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고, 그 다음에 ことができる 동사 원형에 ことができる를 붙여서 쓰는 버전도 있지만 특히 우리 외국인들한테는 굉장히 편한 버전이긴 해요. 왜냐면 동사를 이렇게 바꿀 필요 없이 그냥 원형에 붙이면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활용도가 조금 떨어지고, 왜냐면 다른 거에 또 붙일 수가 없으니까, 그죠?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 또 길기도 하고 해서 그거는 뭐 알아두면 좋지만 기본적으로는 요거를 좀 잘 외우셔야 돼요. 잘 익히셔야 돼요. 정말 기본이 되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복습하고 오세요. 자, 예를 보실게요. ウニは食べられます. 자, 성게는 먹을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그 가능에 대해서. 자, 우리 そうだ도 배웠었잖아요. 그죠? 두 번째 そうだ. 지난 시간에 복습도 했지만 そうだ는 뭐뭐인 것 같다, 뭐뭐 같아 보이다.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특히 많이 쓰는 표현. おいしそうです.おいしそうです. 이 발음하시면 안 돼요. おいしそうです. 이게 좀 헷갈려요. 이를 우리가 습관적으로 발음을 길게 빼기 때문에 おいしい 이렇게 원래 단어가 이가 뒤에 있잖아요. 그죠? おいしい. 근데 이를 버리고 おいしそうです. 오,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보여요 해도 되고. 자, 이 아이는 이 そうだ, そうだ, 그 전문의 そうだ, 문장을 전하는 そうだ 아니고 양태의 そうだ, 뭐 이렇게 표현하긴 하지만 그 양태란 말 우리 잘 안 쓰잖아요. 그쵸? 자, 구분하기 위해서 그냥 붙인 것 뿐이에요. 자, 이 そうだ, 두 번째 배운 そうだ 같은 경우에 명사는 안 되고 好き,おいしい, 형용사 뒤에 좀 잘라내고 붙여야 되고, 그 다음에 동사는 ます형. 그쵸? 되게 중요해요. 이 そうだ 같은 경우에도. 자, 오늘 배울 건 근데, 자, 가능형과 そうだ를 합칠 거예요. 자, 가능형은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자, そうだ 같은 경우에는 뭐뭐인 것 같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합치니까 이런 뜻인 거예요. 자, 뭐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한국말도 사실은 뭐뭐 것 같다 진짜 많이 써요. 왜냐? 조금 한 발짝 물러나서 책임을 덜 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추측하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팩트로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면 왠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잖아요. 그쵸? 자, 일본 사람도 마찬가지. 조금 한 발짝 물러나서 그냥 추측인 것 같은 거, 조금 애매한 표현하는 걸 좀 좋아해요. 특히 일본 사람들은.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뭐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표현. 자, 食べる 예를 들어 볼게요. 자, 食べられる. 자, 가능형이죠. 먹을 수 있다. 자, 여기다가 そうだ를 붙이고 싶어요. 자, 근데 食べられるそうです. 이거는 우리 전문의 そうだ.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돼버려요. 그냥 붙이시면 안 되고, 자, 어떻게 붙여야 되느냐? 여기 동사 부분 ます형에 붙여야 된다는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우리가 食べられる의 ます형을 찾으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ます형, 막 무슨 형, 무슨 형 이런 거 너무 헷갈리거든요. 헷갈리는데 쉽게 생각하세요. ます형이라 함은 이렇게 ます에 붙일 수 있게 동사를 바꿔놓은 거. 그게 ます형이에요. 그쵸? 검은색 부분 ます죠? 여기에 붙일 수 있게 동사 食べられる, 그쵸? 요 동사의 원래 모습에서 자, 이렇게 잘랐어요. 뭘 잘랐죠? る를 잘랐어요. 食べられる 빨간 부분만 보세요. 食べられ 여기까지가 ます형이에요. 그쵸? 食べられ 여기까지가 ます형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면 돼요. 食べられそうです. 어때요, 여러분? 헷갈리죠? 하지만 괜찮아요. 연습하면 다 언젠가는 이게 어려웠었나? 이렇게 생각한 지점이 반드시 오기 때문에 자, 뜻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달라요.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하실수록 뉘앙스가 점점 더 일본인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앞에 있는 문장도 좀 넣어볼게요. ウニなら食べられそうです. 우리나라까지 복습이에요. 자, 성게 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해산물을 싫어하시는 분인데 저 성게라면 그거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에요. 자, 여러분 질문하고 싶으시면 か를 붙이시면 돼요. ウニなら食べられそうですか? 여러분 참고로 포인트, 이 そうです는 장음 처리하셔야 돼요. ウニなら食べられそうですか? そう食べられそうですか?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뭐 알아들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발음을 좀 잘 해야 된다는 그런 주의거든요. 그쵸? 쓰지 못해도 된다 생각해요, 저는. 근데 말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쓰지 못해도 사실 말만 잘해도 일본에서 생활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거든요. 물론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읽고 하면 좋겠지만 사실은 우선순위를 따져보면 일단 말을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흥미를 잃지 않기 때문에 일단 말을 잘하고 그 다음에 잘 읽으면 되고 또 그 다음에 또 문장도 쓸 수 있으면 좋고, 그쵸? 저는 일단 말을 예쁘게 장음 이런 것들 잘 챙기면서 발음해 보세요. ウニなら食べられそうですか? そう 장음 처리. 자, 성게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남한테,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明日のパーティー行けそうですか? 자, 신데렐라한테 물어봤어요. 明日のパーティー行けそうですか? 내일 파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行きますか 이거랑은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그거는 行きますか 갑니까? 이런 그냥 평범한 문장이라면 에? 行けそうですか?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자, 박상와 来られそうですか? 자, 물어보는 거예요. 박상와 来られそうですか? 자, 박상은 뭐 어떤 행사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来られそうですか? 발음이 어려워요. 발음이 조금 헷갈릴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어려운 걸 습득했을 때 그만큼 더 뿌듯해지겠죠. 그만큼 뿌듯함도 더 크다는 거. 来られそうですか? 자, 来週までできそうですか? 여기 보시면 締め切り, 締め切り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어떤 마감 기한을 의미해요. 뭐 여기서는 여기 직장인 분 같으니까 어떤 제출 서류의 뭐 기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만화가 분들은 그죠, 원고 기한이라던가 그런 기한을 締め切り라고 해요. 자, 이제 締め切り가 쫓아오는 거예요. 이 직장인 분을. 来週までできそうですか? 자, 来週 다음 주죠. 다음 주까지 できそうですか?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できますか 이거보다는 できそうですか 이게 훨씬 더 일본 사람들의 뉘앙스에 가깝다는 거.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힘들어하지 마시고. 자, 인터넷에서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터넷은 물론 インターネット 길게 해도 되지만 일본 사람들 짧게 하는 거 좋아해서 ネット,ネットでも. 여러분 참고로 でも는 ネット에서, 에서가 되니까 그죠? 에서 도, ネットでも 이렇게 활용해 주세요. ネットでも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買う, 買う니까 어떻게? 買う,買える 거기서 들어오세요. 買えそうです.買える 르를 버리고 買えそうです.ネットでも買えそうです. 그냥 ネットで買えます 해도 돼요. 그냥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사실은 못 살 수도 있어요. 그쵸? 나는 샀는데 너는, 그러니까 지금은 못 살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 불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추측의 そうだ를 넣으면 훨씬 좋아요. 훨씬 좋다는 거, 내가 조금 덜 책임져도 된다는 느낌. 자, 오늘은 빨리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질문해 봅시다. 今日は早く,早く. 자, 돌아가다니까 帰る를 써야 되는데 여러분, 帰る는 좀 헷갈릴 수 있지만 몇 그룹이죠? 예외 1그룹이기 때문에 帰레, 帰れ를 써주셔야 돼요. 帰れそうですか. 여러분, 帰る 돌아가다, 帰る,帰れる 거기서 받아야 되니까 帰れそうですか. 절대로 帰られそうですか.帰られる 되지 않아요. 帰る는 2회 1그룹에 있다는 거. 2그룹에는 바꾸다의 変える가 별도로 있어요. 그건 한자도 다르고. 자, 당신하고는 좋은 술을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당신하고 먹으면 그만큼 술자리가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あなた. 자, 당신하고는, 하고는이니까 어떻게? あなたとは 또, 그쵸? 너와 나 함께 이런 느낌. あなたとは. 자, 좋은 술이니까 뭐, いい 써도 되고, 자, 근데 저는 良い로 받아볼게요. 良いお酒 이런 식으로. いい가 왜 우리 良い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근데 良い는 사실 굳이 일상생활에서 좀 덜 쓰긴 해요. いい를 보통 많이 써요. 여기서는 良いお酒를 써봤어요. 참고로 여러분 いい나 良い 둘 다 돼요. 근데 여러분 좋은 술, 好きなお酒 이건 절대 안 돼요. 왜 안 되죠, 여러분? 좋다. 우리나라 말로는 뭐 좋다. 둘 다 좋다로 해석되지만 好き는 love예요. 그렇죠? Love, like. 자, いい랑 良い는 뭐죠? Good이에요. Good. 그래서 이거는 좋아하는 술을 먹는 게 아니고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그냥 좋은 술이기 때문에 いい나 良い를 써주셔야 돼요. あなたとは良いお酒が 자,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飲む니까 飲む,飲める,飲めそうです. 어때요, 여러분? 飲めそうです.あなたとは良いお酒が飲めそうです. 헷갈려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일부러 색깔로 구분했으니까 여러분 연습해 보세요. 자, 그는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彼は 무엇이든 뭐든 何でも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도 되는데 제가 요거 일본 문장에서 뒤에 조금 뭔가 추임을 조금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석했어요. 자, できる니까 어떻게? できそうです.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전 ね를 붙여봤어요. できそうですね. 누군가를 보고 내가 조금 감탄하면서 아니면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지금. 彼は何でもできそうですね. 굳이 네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제가 문장을 좀 부드럽게 만들려고 ね를 붙여봤어요. 자, 그냥 何でもできそうです 해도 되고 저는 조금 문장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何でもできそうですね 이렇게. 자, 여러분 이 뒤에 문장은 앞에 문장과 똑같아요. 그쵸? 똑같죠? 자, 근데 차이가 있다면 요 부분 밑에 있는 문장은 자, 사람, 그죠? 사람에다가 수식을 한번 해봤어요. 자, 만들어 봅시다. 자, 彼は何でも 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기초가 잘 된 분들은 분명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できそうな 어떻게 여러분?
人です. 어때요, 여러분? 이게 원래 そうだ잖아요. 그죠? そうだ. 명사 수식할 때는 そうな가 돼줘야 되니까 彼は何でもできそうな人です. 어때요, 여러분? 이래서 응용하는 거 중요해요. 자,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네. 자, 반말로 해볼게요. 자, 금방 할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잠깐 요거 보세요. 자, やる. やる는 する. 하다의 그 する보다 좀 격식이 없는 표현이라 그랬죠. 자, 그걸 써볼게요. 금방. 금방은 すぐ. すぐ. 자, 할 수 있을 것 같네. 반말이에요. すぐ. やる니까 어떻게? やる는 1그룹이죠. やれそうね. 자, 반말이니까 やれそうです 아니고 やれそうね. 자, すぐやれそうね. 금방, 쟤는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네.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오늘은 어렵기 때문에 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자, 갑니다. 자, 죽기 전에 우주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죽기 전에. 死ぬ前に.死ぬ前に. 우주는 한자어기 때문에 발음 비슷해요. 宇宙に. 장음, 宇宙に. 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行く니까 어떻게? 行けそうです.死ぬ前に宇宙に行けそうです. 자, 더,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もっと 이런 표현이 있죠. 자, 더 더니까 어떻게? もっと,もっと 두 번 써도 돼요. 자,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강하다, 強い가 있죠. 자, 근데 이거는 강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괴롭히기 위함이 아니에요. 강해지다. 정말 중요한 동사인데 우리가 놓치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강해지다. 눈치채셨죠? なる를 붙이셔야 돼요. 強くなる. 그 아이를 바꾸셔야 돼요. 強くなる. 자, 어떻게? 자, もっともっと強くなる니까 어떻게? なれる.なれる니까 なれそうです. 자, 어때요, 여러분? 強い는 이형용사이기 때문에, 그쵸? 가능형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なる를 붙여서 강해지는 거, 동사의 변화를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자, もっともっと強くなれそうです. 이 시금치를 먹으면 더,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자, 제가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私が, 자, 教えて. 여기까지는 다 맞으실 거예요. 자, 가르쳐 줄 수 있다. 주다. 내가 가르쳐 주는 거니까 あげる를 써야 되겠죠? 자, 근데 가능형을 붙여야 돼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あげる에다 가능형? 아마 연습한 적 없을 거예요, 여러분. 자, あげる는 몇 그룹이죠? あげる니까 2그룹이에요. 자, 2그룹이니까 어떻게? あげる 2그룹 られ를 붙여서 あげられる,あげられる. 그럼 어떻게? あげられそうです. 어때요, 여러분? 진짜 헷갈리죠? 자, 私が教えてあげられそうです. 발음이 좀 헷갈리지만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あげられそうです. 발음 헷갈리죠? 私が教えてあげられそうです. 자, 잘 하셨기를. 자, 싸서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싸서, 싸다, 저렴하다, 安い가 있죠? 安くて, 그쵸? 이용은사의 연결형, くて. 자, 安くてたくさん, いっぱい, いっぱい 아니에요, 여러분. たくさん. 자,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다, 売る. 사는 건 買う지만 파는 건 売る예요. 자, 売る니까 어떻게? 売れそうです. 売る,売れる, る를 버리고 売れそうです.安くてたくさん売れそうです. 어때요, 여러분? 한 번에 잘 하셨나요? 자, 일본어를 마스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日本語, 日本語 마스터, 장음 처리, 마스터 할 수 있다. できそうです. マスターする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마스터하다. 日本語マスターできそうです. 자, 네가 있다면 매일 힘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あなた 해도 돼요. 근데 새로운 걸 좀 넣어봤어요. 자, 윗사람이 밑에 사람을 보면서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되게 유명한 뭐 애니메이션 제목도 있긴 하지만 좀 시적인 표현이에요. 뭐 그대 이런 뉘앙스예요. 자, 君, 君라는 표현이 있어요. 君가 자, 있다면, 자, 생명체니까 いれば, ば를 써주세요. 君がいれば. 자, 여기서는 약간 시적이면서도 나의 상대, 그대 이런 느낌이에요. 참고로 친구끼리는 사실 君보다는 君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뭐 그대라는 느낌도 좀 있기 때문에 친구끼리보다는 친구는 사실 お前 이렇게 말하죠. てめえ 이런 걸 쓰겠죠. お前, お前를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친구끼리는. 君는 선생님이 학생한테 君 너 따라와서 분필 좀 지워. 아, 요즘 분필 안 쓸 수 있어요. 요즘 학교에서 분필 안 쓴다던데 아무튼 칠판 좀 지워. 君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식으로 쓴다거나 아니면은 윗사람 상사가 아래 직원한테 君 뭐 자료 제출했니? 뭐 이런 거 물어본다거나 그런 뉘앙스. 어쨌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보면서 하는 뉘앙스가 기본이에요. 기본이고 시적으로 표현할 때는 우리 그 너의 이름 君の名, 나는 名前에서 따온 거죠. 나 한 글자. 그래서 君の名 그대의 이름, 너의 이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적인 표현, 노래 가사라던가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내가 널 좋아해. 그럴 때도 あなた 또 써도 되지만 君를 쓰면 조금 더 말랑한 느낌으로 쓸 수도 있고, 그래서 君는 조금 한국말에 완벽하게 매치되지 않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면 그냥 あなた를 쓰시거나 아니면 베스트는 상대방 이름을 붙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누구누구상, 누구누구짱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자, 君がいれば毎日. 자, 힘을 내다, 힘을 내다, がんばる 이런 표현이 있죠. がんばる 힘내다, 뭐 분발하다 이런 뜻. 毎日 자, がんばる니까 어떻게? がんばれそうです. がんばる 바루니까 1그룹이에요. 그래서 がんばれるがんばれる니까 る를 버리고 がんばれそうです. 君がいれば毎日がんばれそうです. 네가 있으면, 네가 있다면 매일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조금 로맨틱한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君를 한번 넣어봤다는 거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자, 고생하셨어요. 두 페이지를 하느라고 힘들었죠, 여러분. 그만큼 중요해요. 가능형에다가 そうだ를 붙이는 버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번 학습을 해보세요. 자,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